안녕하세요. 민성원 선생님. 선생님 책으로 정말 마-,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아이는 돌봄 교실을 다니는데 공부가 부족한 것 같아 최근 집에서도 하루 한 시간씩 사놓았던 자습서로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. 다행히 한 시간 정도 잘 앉아서 하는 것 같긴 한데 아이가 공부한 것에 대해 정말 잘 이해했는지 궁금합니다. 가정에서 아이의 학습 진도를 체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? 이제 국어 공부는 그 엄마가 도와주는 게 효-, 되게 효과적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아이가 책을 다 읽었다고 해서 아이께 다 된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. 일단 첫 번째 체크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어, 거기에 있는 문제를 풀었을 때 정답률이 구십 퍼센트 넘, 넘는다면 일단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고 생각하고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도 큰 문제는 없고요. 그런데 이제 그 최소한 본문 정도는 아주 익숙해질 때까지 그 엄마가 올바른 발음으로 읽고 아이가 올바른 발음으로 따라가는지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건 아이가 읽어보라, 아이한테 읽어보라고 하면 돼요. 근데 엄마가 그렇게 읽어보라고 했을 때 좀 뭐 많이 시키는 것 같아서 싫어하면 엄마가 있는 자리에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때 이제 발음이 잘 한, 발음을 잘 하고 있는지, 끊어읽기 잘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어휘들 맞춤법 잘 맞게 쓰고 있는지, 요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시 같은 경우에는 그, 그때 왜 읽은 다음에 그 즉시 외우면 되고, 그 나중에는 안 외워도 되기 때문에 오늘 공부한 거를 나중에 테스트하는 거는 좀 아이한테 너무 많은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불편하시더라도 국어 공부만큼은 어, 어, 엄마하고 같이 하는 게 좋지. 그냥 네가 알아서 하고 잘하고 있니? 이렇게 체크하면은 아, 진도는 나갔는데 엄마가 원하시는 만큼 성취도가 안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비용은 안 들겠죠. 엄마가 하니까. 비용은 안 들지만 그래도 엄마가 약간의 노력을 같이 해주셔야 차곡차곡 실력이 쌓아질 거라고 보입니다. 자, 다시 요약하면 문제를 풀었는데 정답률이 어떻게 나오는지, 그 다음에 자습서에 문제 많잖아요. 그거 다 풀게 하고, 그 다음에 그 발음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 엄마가 체크하고, 끊어읽기 잘하고 있는지 체크하고, 그 다음에 올바르게 쓰고 있는지 이런 거 체크하면 거기서 별 문제가 없으면 그 성취도 높다고 생각하고 다음 단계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